자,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뭐라고 하나 봅시다. 훌륭한 국가는 우연과 행운이 아니라 지혜와 윤리적 결단의 산물이다. 국가가 훌륭해지려면 국정에 참여하는 시민이 훌륭해야 된다. 자, 국정에 참여하는 시민이 훌륭해야 국가가 훌륭해진다. 정치 참여라는 시민적 덕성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어, 김경희라는 교수가 쓴 책에서 무엇은 시민들이 공동의 이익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복무하는 마음가짐과 자세를 의미한다. 뭘까요? 시민적 덕성이죠. 복무에 어, 공동의 이익, 공동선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려는 자세. 이것도 정치 참여와 관련된 거예요. 이것도 시민적 덕성이다. 시민적 덕성은 사익을 추구하려는 경향과 대비된다. 공동선을 추구하는 그런 자세이다. 공동체의 유지와 번영을 목표로 하는 시민적 덕성은 구성원의 자발적인 참여와 적극적인 복무의 필요성을 주장한다. 참여, 정치 참여 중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민적 덕성은 주인의식과 배려의 정신에서 나온다. 주인의식은 공동체 구성원으로서의 억압과 차별이 존재하지 않을 때 가능하다. 그래서 공화주의에서 중시하는 거, 시민적 덕성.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이 사람은 굳이 따지자면 공동체주의자거든요. 이 사람이 중시하는 어, 시민적 덕성, 어, 뭐 정치 참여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면 되겠죠. 다음으로는 애국심에 대해서 두 어, 사상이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국심 하면 뭐가 떠올라요? 국뽕 떠오르지 않나요? 그래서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유튜브에 보면 특히 많은 게 외국인 반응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글자 엄청 많고 뭐 에이아이가 그 음성 이렇게 읽는 거 뭐 딱딱하게 방탄소년단이 뭐 그래미 어워드에서 뭐를 탔다, 뭐 미국 현지 언론은 뭐라고 뭐 대단하다고 추켜 세우고 있다, 이런 거 엄청 많아요. 그런 거 요즘에 어르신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특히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런 걸 왜 볼까요? 국뽕 때문에 보는 거라고 이제 많이 설명을 할 수 있겠죠. 그냥 다른 나라 이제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잘난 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그 반응, 우리를 이제 우러러보는 반응을 보고 어, <laughs> 이제 어, 자신, 자랑스러움을 이제 느끼는 거죠. 자부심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애국심에 대해서 조금 우습게 생각하거나 어, 뭐랄까 안 좋게 생각하는 입장이 요즘에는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자유주의랑 공화주의에서는 이 애국심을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 자유주의에서 애국심의 기준은 뭐 국뽕, 뭐 얼마나 우리나라가 자랑스러운지 알려주는 것, 뭐 그런 거라기보다 헌법에 핵심을 두고 있습니다. 헌법 정신. 그래서 자유주의에서 설명하는 애국심은 헌법 애국주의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헌법이 뭐길래 아까 헌법의 어떤 점 때문에 애국심이 헌법 정신에 기반을 두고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걸까? 보면 어, 헌법은 중립적이고 보편적이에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나요? 자유를 추구하고 민주주의를 이야기하고 인권을 보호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게 헌법입니다. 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모든 국민은 행복 추구권을 가진다. 모든 국민은 뭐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 이처럼 헌법에는 자유, 민주주의, 인권과 관련된 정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티에스와 같은 대단한 뭐 연예인들 또는 뭐 김연아와 같은 뭐, 어, 운동선수들 이런 유명인들을 보고 좋아하고 자랑스러워하고 뭐 비빔밥, 김치 이런 것들을 보고 자랑스러워하는 게 아니라 헌법에 기반을 두고 헌법에 따르는 애국심만이 진짜 애국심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주의에서 애국심의 기준은 헌법이고 공화주의에서는 뭐라고 볼까? 시민의 자유를 지켜주는 정치 공동체와 동료 시민에 대한 대승적이고 자발적인 사랑이라고 봅니다. 이 대승적, 자발적 사랑을 영어로 카리타스라고 해요. 자, 핵심이 자유를 지켜주는 공동체랑 동료 시민. 다른 사람한테 가해지는 억압, 차별, 폭력에 대해서 내가 당한 것처럼 분노를 느끼는 감정이 바로 어, 애국심이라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 대승적이라는 말은 더 큰 무언가를 추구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만의 이익을, 내가 이익을 침해당했다고 이제 분노를 느끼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가해지는 폭력에 대해서도 내가 분노를 느끼는 거. 대승적이죠. 더 큰 무언가를 추구하는 거죠. 그런 사랑. 그리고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동료 시민을 사랑하고 정치 공동체를 사랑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애국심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때 정치 공동체는 그냥 내가 타고 내가 이제 태어나고 자라난 공동체가 아니라 시민의 자유를 지켜주는 공동체인 거예요. 국가 자체를 향한 맹목적인 사랑일까요? 그러면 그건 아니죠. 내가 태어나고 자란 국가 자체를 향한 게 아니라 자유롭, 자유롭고 정의로운 공동체. 여러분, 뭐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유로운 거, 정의로운 거, 그걸 지켜주고 있는 공동체에 대한 자발적 헌신과 사랑인 겁니다. 내가 태어나고 자란 나라이지만 자, 시민의 자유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사랑해서는 안 돼요.
그건 맹목적 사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공화주의에서 바라보는 애국심은 자연적인 감정일까요? 정치 참여를 통해 생기는 인위적인 열정일까요? 이제 후자죠. 어, 내가 태어났다고 해서 당연히 그 국가에 갖는 자연스러운 사랑이라는 감정이 아니라 내가 그 국가에 정치 참여를 해요. 그리고 정치 참여를 해서 나의 자유를 실현하고 다른 사람한테 가해지는 억압에, 어, 억압을 줄여요. 이런 정치 참여가 있을 때 나중에 생기는 인위적인 열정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설명하는 국뽕과 관련된 어, 애국심은 뭘까? 이제 국뽕은 국가 그리고 필로폰이라는 마약 있잖아요. 또는 히로뽕이라고도 하죠. 그것이 합쳐진 말입니다. 국가에 취한다. 마약처럼 국가에 취하는 것을 국뽕이라고 이제 속되게 이야기를 해요. 어, 민족주의에 기반을 둔 애국심이 국뽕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이제 상대적으로 커요. 봅시다. 민족주의에서 바라보는 애국심은 내가 태어나고 자란 나라 그리고 소속된 민족에 대한 자연적인 사랑이에요. 아, 이렇게 자연적인 것도 있지만 더 핵심은 무조건적인 적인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런 민족주의적인 애국심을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해요. 건전한 민족주의적 애국심, 편협한 민족주의적 애국심. 그래서 건전한 민족주의적 애국심은 르낭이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했어요. 하도 민족주의적 애국심이 국뽕이라고 욕을 먹으니까 이 사람이 건전한 것도 있다라면서 설명을 한 건데요. 어떤 집단에 기꺼이 귀속되어서, 여러분, 한국이라는 집단에, 한국인이라는 집단에 귀속되어서 자발적으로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그러면 이때의 애국심은 배타적일까요? 포용적일까요? 다른 나라 사람들, 중국인, 일본인은 무조건 죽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배타적인 걸까요? 아니면 그래, 너네도 너네 나라 사랑해라. 우리도 우리나라 사랑할 거다. 너네도 인정한다. 배척하지 않는다. <laughs> 그러는 포용적 사랑이겠죠. 그게 건전한 거예요. 그냥 내가 태어난 나라, 어, 내가 속해 있는 한국인이라는 집단에 그냥 당연히 내가 귀속될래. 자연스러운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한국인으로서의 목표를 추구하는 것이 민족주의적 애국심이에요. 다만 다른 나라 사람들을 욕하거나 어, 배척하려고 하지는 않는 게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반면에 이게 나쁘게 흘러가면 편협한 민족주의적 애국심이 되는 거예요. 국수주의, 나라를 이제 수호하려는 국수주의나 편협한 민족주의로 흘러서 국민의 자유와 존엄성을 위협하고 국제 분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편협한 민족주의적 애국심이요. 그래서 이런 안 좋은 민족주의적 애국심을 비판하고 있어요, 톨스토이가. 감정으로서의 애국심은 바람직하지 못하며 유해하고 원리로서의 애국심은 어리석다. 각 국민과 각 국가가 스스로를 최상의 국민과 국가로 여긴다면 모두가 해악을 낳는 거대한 망상 속에서 살아갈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우리나라가 최고야. 중국, 일본은 다 어, 열등해. 우리나라만이 최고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 거대한 망상 속에서 살아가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편협한 애국심은 어, 안 된다. 어, 단일 국가에 대한 비합리적인 애국심, 편협한 애국심은 위험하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한번 볼까요? 의료보험과 교육이 시민의 권리이자 의무라고 보는 입장에 대해서 자유주의랑 공동체주의가 각각 어떻게 생각할지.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의료보험 의무죠. 교육 의무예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 소득이 있는 사람은 의료보험을 내야 되고 부모님들은 자녀를 중학생 때까지는 의무적으로 교육 학교에 보내서 교육을 시켜야 돼요. 모든 국민한테 예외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의료보험 만들고 자녀 교육시키지 않으면 깜빵에 가는 거예요. 그럼 이런 입장에 대해서 자유주의랑 공화주의가 어떻게 살펴볼까? 자유주의는 개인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생각을 하겠죠. 반면에 공화주의는 공동선을 위해서 어, 이렇게 예외를 인정하지 않고 강제를 두는 것은 괜찮은 일이다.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일이라고 비판을 할 테고, 공화주의는 공동선, 이 공동선 안에는 개인의 자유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공동선 보장이라며 옹호하겠죠. 이런 공동선이 보장될 때 개인의 자유가 보장된다. 그런 이유를 들면서 옹호하겠죠. 자, 짧아요. 시민 이 단어는. 근데 다 비슷비슷해 보이고 다 좋은 말인 것 같아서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같이 문제 풀어보면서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